아, 이거 상태가 별로 안 좋습니다. 네. 그냥 가야 되겠네요. 자연산 산삼입니다. 삼구가 되겠습니다. 내두상으로는 정확히는 아닌데 한 사 년? 한 사 년, 오 년 된 어린 삼입니다. 그래서 그냥 다시 묻어주고 가겠습니다. 좀 아쉽네요. 나중에 한 십 년, 뭐 이십 년 있다가 누가 캘 수도 있는 거니까 그때까지 사람들한테 눈에 띄지 않고 잘 크길 바랍니다. 다시 이동해 보겠습니다.
사구 발견했습니다. 멀리서 봤을 땐 산삼으로 보이지 않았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가까이 와서 확인해 보니 산삼입니다. 잎을 벌레들이 많이 갉아먹기 때문에 산삼으로 보이지가 않았습니다. 씨도 다 떨어진 상태고 기대를 하면서 한번 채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채심했습니다. 이번 삼은 연식이 오래된 산삼입니다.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 삼십 분인데 앞으로 마을까지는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이 걸릴 것 같습니다. 해가 지기 전에 부지런히 가봐야 되겠습니다. 오늘 밤부터 또 비가 오기 때문에 좀 서둘러서 가야 할 것 같습니다.